네, 양대 지수가 상승 탄력을 유지하지 못하네요. 기관 쪽에서 소폭의 매도로 다시 돌아섰습니다. 1억 원 정도 유가증권 시장에서 매도하고 있습니다. 자, 동시호가 구간 들어가면서 상승폭을 조금 더 반납하고 있는데요. 내일장 미리 보기 하겠습니다. 현대증권 배성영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내일장의 국내 변수부터 짚어주시죠.
예, 글로벌 증시 전반이 다소 조정 국면에 들어서면서 오늘 우리 시장도 외국인의 순매도가 이어지는 가운데 지수의 반등폭이 다소 제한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주 실적과 관련해서는 보험주와 증권주 등 주요 금융주의 실적 공개가 예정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전체적인 지수 측면에서는 삼성전자와 현대차 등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의 그런 지지력이 다소 이전보다는 약화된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시가총액 대형주의 그런 반등 여부가 지수의 하방 경직성과 관련해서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주 재료 측면에서는 역시 이제 목요일 옵션 만기와 금통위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특히 금통위와 관련해서는 국내 정부 정책의 그런 신뢰성과 관련돼서 금리 인하 여부가 상당히 좀 주목할 만한 변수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역시 25bp 정도의 금리 인하를 예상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 정책의 그런 신뢰성 측면에서는 금리 인하가 반드시 시행이 되어야 정부 정책과 함께 정책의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으로 현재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글로벌적으로 지정학적 리스크 지난주부터 계속 시장의 중심으로 서고 있는데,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쪽과의 갈등을 완화하길 원한다고는 하지만 아직은 완전히 해결되진 않았습니다. 자, 여러 가지 것들 또 내일장에도 영향을 줄까요? 해외 변수 알아보죠.
예, 역시 지정학적 리스크가 전체적으로 글로벌 증시 그런 변동성을 다소 야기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에 따라서 단기적으로 안전자산 선호도가 높아지는 가운데 글로벌 금융시장의 그런 위험 회피도가 다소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지정학적 리스크와 연관해서는 중동과 관련해서는 아직 국제유가의 흐름이 안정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리스크 요인으로 확산될 가능성은 크지는 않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다만 우크라이나 사태가 서방 국가의 그런 대러시아 경제 제재를 장기화시키면서 전체적으로 유럽 경기 둔화세를 이끌고 있기 때문에 유럽 증시 하락폭이 지난주까지 상당폭 컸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번 주는 역시 이제 유럽 증시 반등 여부가 단기적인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특히 유럽 증시 내에서 유럽 경기 회복을 주도했던 독일 증시 반등 여부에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여러 가지 가장 우려감이 크게 작용하고 있는 부분이 유럽 증시라고 하셨고 이쪽 부분의 반등 여부가 중요하다고 보셨네요. 내일 우리 증시 전망해 주시고 전략 세워주시죠.
예, 지금 현재 유럽과 미국 중심의 그런 선진국 시장 중심의 글로벌 증시 조정이 우리 증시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국면이지만 다행스러운 부분들은 우리 내부적인 정책 모멘텀이 계속 유효하다라는 점이 있고요. 추가적으로 중국 모멘텀도 강하게 상승 반전하면서 중국 증시 상승이 국내 증시 동반 상승을 이끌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아시아 증시 흐름도 역시 중국 증시 강세가 특징적이었는데요. 특히 홍콩 H지수가 1% 이상의 그런 초강세 흐름을 보이면서 최근 우리나라와 중국 증시 간의 그런 상관관계를 고려했을 때에는 우리 시장도 추가 반등을 좀 더 이어갈 것으로 현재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번 주는 금통위라는 주요한 정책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정책의 신뢰성을 좀 더 확인하는 차원에서 금통위까지 다소 관망 흐름이 예상되고요. 다만 단기적으로 지수가 빠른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21선 부근에서의 그런 지지력은 어느 정도 확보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장의 흐름이 지수는 다소 제한된 흐름이 예상되는 가운데 실적 호전주를 중심으로 해서 종목별 대응이 아직은 계속적으로 유효한 시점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그에 따라서 2분기 실적 호전주와 3분기 실적 호전이 예상되는 종목군으로의 그런 매매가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역시 종목 섹터 내에서는 역시 중국 모멘텀을 받고 있는 화장품 섹터라든가 특히 2분기 실적 모멘텀을 갖춘 게임주 등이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섹터군 쪽으로 트레이딩 전략이 유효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역시 정부 정책 수혜가 예상되는 건설과 증권 섹터 등에서도 계속 관심이 필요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8월 증시가 추가적인 랠리 전고점 돌파 시도 남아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아직까지는 충분히 그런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현재 우리 시장의 주종 요인이 우리 자체만의 그런 불안 요인보다는 오히려 선진국 시장의 불안 요인에 기인했기 때문에 선진국 시장이 그런 최근의 악재들을 어느 정도 상당 부분 이미 주식시장에 선반영한 상태라 그러면 선진국 시장의 반등과 함께 우리 시장의 상승 가능성은 좀 더 탄력 있게 진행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중국 증시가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자, 코스피 21선 부근의 업종 대표주 매수 관점 유효하다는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현대증권 배성영 연구원이었습니다.